사회적기업 드림에이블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현재 장애인스포츠 체험형 학교 장애인식개선 교육 프로그램을 총 열 개 개발하였습니다. 오늘은 그 열 개 프로그램 중에 유치원 아동의 보치아 프로그램을 안내하겠습니다. 일. 프로그램 개요입니다. 먼저 유치원 보치아 체험 활동 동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이. 경기 방법입니다. 유치원 아동의 보치아는 일반 보치아 경기 규정과 다르지 않습니다. 뇌성마비 장애인 보치아 경기 방법 및 규칙을 모르시는 분은 아래의 유튜브를 방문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링크를 올려놓겠습니다. 유치원 아동의 보치아는 일반 보치아 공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일 호 사이즈 공에 방울을 넣어 소리가 나는 공을 사용합니다. 본 유치원 아동의 보치아에서 사용되는 공은 보치아뿐만 아니라 시각야구, 시각볼링 프로그램에도 사용됩니다. 미래주역인 우리 청소년의 장애인식 제고를 사회 미션으로 삼고 있는 사회적기업 주식회사 드림에이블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장애인 스포츠 체험형 학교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개발하여 이천이십이 년도에 전국을 돌며 총 백십 회 수업을 실시하였으며 금년도 상반기에는 총 백이십삼 회 수업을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프로그램 연구와 개발에 매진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